자, 십사 번에서는 로그 x의 지표가 n일 때 갑니다. 차근차근 하는 거야. 어떤 수의 로그를 취했는데 그놈의 지표를 찾아내래. 그 지표가 n이라고 할 때에 함수를 약속한 거야. f 괄호에 x란 녀석을 마이너스 일의 거듭제곱으로 삼으래. 그럼 잘 봐라. 수학을 잘하는 사람은 사실은 언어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이렇게. 네, 여기 있던 이 x를 찾아 여기다 대입하라는 얘기잖아. 그지? 느낌이 오지? 그럼 말은 f의 어떤 수를 논하라고 했을 때는 괄호 속에 있는 그놈을 가지고 순식간에 로그를 취해서 지표부터 찾는 거야. 그럼 지표를 찾아서 마이너스 일의 거듭제곱하래잖아. 그럼 사실은 n이라고 된 말은 놈이 문자로 등장하긴 했으나 사실은 얘를 지우고 아, 지표를 여기다 쓰자 이 말이지. 그지? 아, 그러니까 로그를 취하여 나오는 지표를 거듭제곱에 담아라 이 말이지. 정리됐죠? 그 다음 상식이야. 마이너스의 거듭제곱. 그럼 이 말이 뭐잖아. 지표가 홀이냐 짝이냐 그 판단 하나 말이지. 마이너스 홀수승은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짝수는 일이니까 그 판단만 해오라. 네, 그렇게 분석이 되었습니다. 갑니다. 기역. F 괄호에 백 하랍니다. F 괄호에 백. 아까 했던 대로다, 그지? 백의 로그를 취하라. 지표를 찾아와. 지표가 얼마지? 이잖아. 이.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몇 승? 이 승. 그놈 얼마지? 일 해서 기역은 참. 니은 갑니다. 니은. 니은에 봤더니 F 괄호에 X의 결과가 마이너스 일이래. 그 이 뜻이 뭐라고? 다시 한번이야. X의 지표를 찾아서, 그지? 로그 X의 지표. 로그 X의 지표를 찾아다가 마이너스 일의 거듭제곱을 취한 결과로 마이너스 일이 됐다는 말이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로그 X의 지표는 네, 홀수였습니다. 이렇게 생각해오라 이 말이지, 그지? 그러면 끝났다, 그지? 이놈을 전제로 해서 이번에는 F 괄호에 백 엑스? 네, 백 곱하기 X를 생각하래. 그럼 이거잖아. 이번에도 조금 전과 똑같은 맥락으로 요 놈에 대하여 로그를 취하라, 그지? 로그에 백 곱하기 X를 찾아와라. 그놈의 지표는 도대체 뭐냐? 라고 물으면 백이 곱해진 것에 지나지 않으니까 조금 전 찾았던 로그 X의 지표에다가 이만큼만 더하라 이 말이지. 그럼 뭐 생각해봐라. 홀수에다 이를 더하면 뭐지? 너도 홀수다 이 말이지. 너도 홀수이니 마이너스의 홀수승은 너도 점 마이너스 일일 수밖에 없다 이 말이지. 그지? 아, 그래서 니은번도 참이 되겠습니다. 판단 되시나? 네, 다시 한번 보면 네, 에프엑스라 나오면 x를 로그에 집어넣어서 지표를 찾아 거듭제곱에 들어와라. 홀수냐 짝수냐 이 판단을 내리고 있다 이 말이지. 니은번이었습니다. 디귿번 갑니다. 디귿번에서 좀 네, F에 엑스 원을 해봤더니 요놈이 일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뜻이 다시 한번 요놈을 탁 끌고 와서 로그에 엑스 원을 삼아서 요놈의 지표를 찾으면 요놈을 지금 n 더하기 알파꼴로 이렇게 표현하면 요 엔 원 할까? 엔 원, 알파 원? 네, 얘가 바로 지표인데 얘가 무슨 수? 이번엔 요 일이니까 짝수였다 이 말이지. 요런 표현 뜻이고 F에 엑스 투, 엑스 투를 해봤는데 에프엑스 투마저도 또 일이래. 오, 그러니까 또 그 말이지. 로그 엑스 투, 로그의 엑스 투를 계산하면 엔 투 더하기 알파 투 꼴로 또 써질 텐데 이때 역시나 요 엔 투마저도 역시나 짝수이 옵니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전제로 해서 F에 엑스 원 곱하기 엑스 투를 계산해보래. 그러면 또 그 얘기잖아. 요 말의 뜻이 네, 로그에 엑스 원 곱하기 엑스 투를 해볼래? 이 말이지, 그지? 이래서는 요놈의 지표를 찾아야 되는데 잘 쳐야 돼! 지표랑 지표랑 더해서 요놈의 지표인가요? 라고 물으면 그게 아니죠. 둘을 다, 응? 다시 한번 진수끼리 곱하셔라. 아예 통째로 다 더하는 거야. 엔 원 더하기 엔 투에다가 알파 원 더하기 알파 투를 하는데 얘가 정수 부분이냐? 이 새끼가 이겨. 얘가 영과 일 사이고 얘가 영과 일 사이잖아. 둘을 더하면 어떻게 되는데? 영과 이 사이지. 즉 여기서 일이 나올 수도 있다. 즉 이런 거. 얘가 점 칠, 점 오, 일 점 이. 그러니까 얘가 지표라고 단정하면 안 돼. 분명히 짝짝 더하면 짝인 것처럼 보이지? 그런데 이 새끼가 여기다가 일을 더하는 일도 벌어진다 이 말이지. 물론 영을 더하는 수도 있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짝일 수도 있고 홀일 수도 있으니까 요놈에 대한 판단은 몰라요가 정답이지. 네, 안다고 뻐기면 넌 틀려 해서 디귿번 틀려. 이해하지? 그래서 십사 번을 해봤어요. 네, 십사 번이 그 디귿번 올 때, 네. 아, 그러나 사실은 니은번도 만만치 않았다, 그지? 네, 저 말뜻을 처음에 쫙 잘 추려 헤아려 내야만, 네, 니은번, 디귿번. 그래서 여러분 십사 번은 반드시 한 번 더 판단. 네, 십오 번 저쪽으로 옮겨와 보겠습니다. 자, 십오 번하고 십육 번은요, 이른바, 네, 수치 대입 문제가 되겠습니다. 실생활 응용 문제인데, 주로 여러분들 그 친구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 보면, 선생님, 기본적인 문제, 네, 주로 문자와 식으로 된 거는 저 잘하는데요. 말로 된 이른바 응용 문제는 잘 안 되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을 종종 봐요. 아마 여러분들도 다 그런 패거리일 거예요. 그지? 한마디로 말하면, 네, 한국인으로서 태어난 것에 대하여 참 가끔가다 회의를 느낄 때가 많습니다.
수학적으로 표현된 식들은 잘 다루면서 우리 말은 이해를 못해. 그렇죠? 말이. 네, 여러분들이 깊이 있게 책들을 읽거나 신문 같은 거를 읽어버릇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 네, 선생님 고등학교 때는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요, 한 시간을 걸려서라도 네, 신문의 제일 면부터 네, 마지막 면까지 꼭 읽었습니다. 어이, 공부할 시간도 없는데. 그게 아니고요. 그렇게 해버릇을 해야 여러분의 언어 능력도 고양되고, 그게 나중에 저 뒤에 가면 논술 주제이기도 하잖아. 그리고 사실은 그렇게 하다 보면 생각이 깊어져. 사실은 그게 수학적으로 사고하는 방법도 키우는 거야. 그래서 많은 걸 막 스피디하게 하는 것보다 조금 여유롭게 남들이 저, 저 굼벵이 아니야? 거북이 아니야? 이럴지라도 네, 시간을 조금이라도 들여서 꼼꼼하게 차근차근 해나가는 어느 순간만큼은 꼭 필요해요. 그게 여러분의 생각을 깊이 하고 네, 폭을 넓히고 이럴 수 있는 방법입니다.